전에 올렸던 영상은 음, 지속적인 조울증에 대한 재발 관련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조울증이 극복이 가능하냐라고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조울증이란 건 음, 내가 극복하고 싶어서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병은 아니고요. 저는 아직 그 헷갈리는 두 가지에 대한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초반에 이 증상이 오진이 됐을 확률과 아니면 이게 진짜 조울증이다 라는 것, 뭐 이 두 가지 중에서 하나겠죠. 오진이라는 확률, 이 조울증 이외에 다른 어떤 다른 질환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진짜 조울증이라면 그 조울증에 맞게끔 치료를 해야 된다는 것. 저는 조울증이라고 진단받는 게 오히려 더 위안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있었던 그 조울증으로 인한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사건들, 그런 사건들에 대한 내용을 제가 일단 뭐 생각을 해보면 이건 조울증 이상으로 좀 특이한 뭐 사건, 사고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내 병이 진짜 조울증이 맞는 건지 아니면 이 조울증과 비슷한 다른 질환인 건지, 공황장애하고 그 다음에 조현병 이런 등등의 질환들이 또 있는데 어, 그것과 헷갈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의사가 오진을 해서 약물에 대해서 잘못 적용해서 그로 인한 어, 잘못된 부작용들을 느껴가면서 삶을 살고 있지 않았나, 그런 의심을 하게 됩니다. 우선 뭐 군대에서 처음으로 조울증이라는 병명을 이제 진단을 받았는데, 처음에 그 병을 모르니까 아, 그런가 보다 라고 하면서 약을 이제 먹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처음에 그 약을 먹을 때 너무나 힘이 세니까 부작용으로 인해서 이제 군 안에서는 약물 자체가 현대 시대의 그런 약물이 아니라 부작용이 많은 예전에 천구백구십 년대 그런 아주 예전에 썼던 그런 약들을 쓰기 때문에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잠도 너무 많이 오고, 어, 몸에 대한 무리도 많이 오는 그런 좀 안 좋은 환경에 예, 그렇게 놓여서, 어, 치료를 받게 됐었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조울증에 대한 약에 대한 이제 또 트라우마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 트라우마가 생겨서 이 나중에 조울증에 대한 치료를, 어, 거부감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약을 먹으면서 이제 느꼈던 그런 공포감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다라는 그런 두려움으로, 어, 약에 대한 공포감을 계속 갖게 되면서 나중에는 이제 약을 끊게 되는 그런 아쉬운 상황들이 계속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예, 그거는 조금 안타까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분명 조울증이라는 병명은 음, 제가 이제 뉴스라든지 기사들을 봤을 때 전문의의 소견으론 이건 입원을 직접적으로 이제 해서 육 개월 이상의 관찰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전문의의 이야기가 있었어요. 육 개월 이상 어, 관찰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진료를 계속 해보고 그런 후에 이게 진짜 조울증인지 판명을 할 수가 있다고 했는데, 저는 이제 군 안에서 이제 짧은 기간에 이 군의관이 판단한 병명으로 인해 이 정신 그런 병동에 한 달간 갇혀 있는 상태에서 내가 왜 이러는지 좀 복잡한 마음의 심정을 계속 군의관과 간호사분들에게 계속 얘기를 했었던 게 있었는데, 아, 그렇게 하다가 한 달을 지내고 이제 의가사를 하게 되죠. 내 의견과 관계없이, 내 의사와 관계없이 예, 의가사를 하게 됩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어, 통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매일같이 똑같은 말을 합니다. 어, 저의 의지에 대해서 저 그 당시 그 얘기들을 어떻게 했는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거의 십 년이 지나간 일이다 보니까요. 그리고 굳이 예, 기억을 하기도 싫고, 예, 그러다 보니 어, 그때 이후에 이제 약을 또 먹어야 되는데, 아, 이제 이 약 자체가 너무나 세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어, 받게 되는 약이 군 생활을 했을 때보다의 그런 약의 기운보다 더 어, 덜하다는 얘기를 듣고 먹었는데, 그래도 어, 이게 너무나 일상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의 마취 기운으로 인해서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일상생활에 대해서. 그래서 이 약이 계속 두렵기 시작하고, 어, 여러분은 이제 어떤 느낌을 받게 되냐면, 만약 이 약을 먹으시면 산송장이라는 그 표현이 정말 적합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약을 안 먹고 싶어져요. 약을 먹든 안 먹든, 어, 안 먹고 나서 나중에 일이 생기든, 그러니까 그 일이 생기는 거는 음, 확률상 전에 말씀드렸던 언젠가는 약을 안 먹게 되면 그런 증상이 다시 재발하게 될 것이다 라는 어, 그 공포감보다 차라리 약을 안 먹더라도 그런 나중에 그 알지 못하는 미래가 결국 온다고 하더라도 차라리 지금 이 약을 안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해집니다. 근데 의사는 그런 부분을 조율해서 약을 뭐 줄이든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약을 줄여도 이게 그렇게 말씀드린 대로 증상 자체가 호전되지를 않아요. 네, 이제 이 약이 부작용을 가져와서 잠도 계속 자야 되고 일상생활 자체를 계속 못하게 되는, 그러니까 약을 조금만 먹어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 이 언제 올지 모르는 이런 그 조울증의 어, 잘못된 그런 상황으로 치닫기 전에 이런 약을 계속 꾸준히 먹어야 된다라는 것. 음, 보험성으로 먹는 거죠. 어, 이 보험성으로 먹는 약, 이걸로 인해서 어, 너무나 이 내 삶 자체가 산송장 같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약을 어, 계속 끊었다가 어, 사건이 일어났다가 끊었다가 뭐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약에 의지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하면서도 이거를 어떻게든 끊어볼 수 있도록 어, 공부를 꼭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거를 공부를 하려면 음, 보통, 보통의 방법으로는 되질 않습니다. 네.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기 자신만의 가치관을 뜯어고치는, 뼈를 깎는, 목숨을 거는 일련의 이제 과정들을 통해서 음, 좀 완벽한 말로 말씀드리자면 정복을 할 수 있다. 대신에 어, 일반인과는 다른 방식의 삶을 좀 살아야 된다. 어떤 거냐면, 원래는 이 조울증이라는 것을 인식하기 전에는 음, 저는 뭐 많은 다양한 사람들과 접촉을 하면서 어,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근데 이제는 저는 그런 생활을, 일상적인 사회생활, 뭐 취미생활 이런 것들을 이제 혼자 하는 방법으로만 하고 있죠. 여럿이서 모이는 동호회 이런 데를 웬만하면 안 나가고요. 사람과 눈을 마주치는 거를 되도록이면 기피합니다. 어, 내가 혼자서 생각하고 혼자서 어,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취미들, 글쓰기, 뭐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기, 반려견을 키우기, 그렇게 해서 좀 마음의 심, 심신의 안정을 좀 계속 갖는 편이고, 사회적인 활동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죠. 예전에 너무나 재밌게 놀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감정적으로 많은 그 흥분과 미래지향적인 마인드를 가졌다면 그 마인드를 모두 포기하고 사회성을 결여를 시킨다 하더라도 내가 혼자서라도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들을 구색하게 되고.